여러분 안녕하세요, 개인입니다. 개개개개 개개개개. 여러분, 요즘 날씨가 정말 더워서 그런지 더지가 저한테 굉장히 소홀해졌어요. 그래서 제가 웅피디님을 모셔서 같이 함께 더지 하루 종일 질투심 유발 작전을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웅피디님, 웅피디님, 웅피디님. 더지 아직 안 왔죠?
네.
일단 저랑 웅게웅게 좀 합시다.
웅게웅게? 갑자기?
<laughs> 일단 피디님 이거 입으세요.
네. 이거 뭐야?
우리 커플 이걸로 더지 아시죠? 뭔지 아시죠? 웅게웅게 오늘 잘 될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웅게웅게 웅게웅게.
웅게웅게 웅게웅게.
더 신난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오늘 뭐 찍어?
오늘 뭐 찍어요?
일단 지금 말씀드리긴 좀 그렇고요.
오, 비밀!
네, 이따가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비밀인 거예요?
뭐야?
네.
또 뭐 몰카야 뭐야?
그럼 언제?
지금 또 누구 하면 몰카네. 지금 댓글에 우리 지금 몰카 커플이라고 난리야 지금. 커플이 뭐 꽁냥꽁냥이 없고 무슨 몰카 커플이라고.
오늘은 좀 특별한 걸 준비해서 네, 지금 말씀드리기 좀 그렇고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아, 진짜요? 이따 어디서 찍을 건데요?
이따가 저희 야외로 나가기로 해요.
아, 야외?
네.
아, 야외 촬영하면은 나는 비타민 먹어야 돼.
그러면은
나는 몸이 허해.
아, 잠깐만. 아, 더지야.
왜?
예. 아니, 피디님 요새 기운이 왜 이렇게 없어 보이시는 거야?
왜?
기운이 좀 없으신 것 같아. 이거 더지,
아니 잠깐, 이거 내 건데 왜 피디님을 왜 줘? 아 뭐해?
약이,
나 이거 어머님이 나 이거 먹으라고 준 거야.
알겠어. 더지야, 왜 이렇게 욕심을 부려? 너 맨날 먹잖아.
아 내 비타민을 왜 갑자기 맘대로 꺼내?
이게 챙겨 드셔야지 촬영을 잘할 거 아니야. 이거 물이랑 이거 드세요. 이거 하루에 하나 맞지?
아 잠깐, 내 비타민을 왜 맘대로 주는 거야?
하루에 하나씩 이거 꼬박꼬박 챙겨 드세요.
아니 내 비타민을 왜?
어때요? 어때요?
오,
괜찮아요? 바로
아니 지금, 아니
힘 나는데요?
힘난다고요?
예,
진짜로?
내 비타민을 왜 맘대로 줘?
힘이 나는데요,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웃기네. 아니 내 비타민을 왜?
힘나세요?
네.
야, 피디님 주는 게 아깝냐?
아니 아까운 게 아니라 그럼 나한테 말을 하던가.
네가 사서 드릴 수도 있는 거지. 잠깐만, 봐봐. 이게 뭐야?
홍삼.
홍삼? 너 이거 맨날 먹잖아. 피디님 이것도 이거 쪽쪽 빨아 드세요. 이거 그러면은 진짜 홍삼 저는 싫어하거든요? 근데 도저히 맨날 챙겨 먹더라고요. 잘 드시네.
아 잠깐만, 오늘 왜 이래?
맛있으세요?
뭐 오늘 뭐 있어?
어,
잠깐만.
어, 네.
그래요.
아니 잠깐, 아니 내 거를 왜 주는 거야? 뭐 짰어?
왜 내 거야, 저게?
아 홍삼 내 거지. 나 어머님이 나 먹으라고. 잠깐만, 야 비타민.
저요.
이게 무슨 소리야?
피디님 거지.
아니 지금 한 개 주는 거 이해하는데 왜?
이따 그러면은 그거 우리 밥 먹고 시작합시다. 제가 맛있는 거 시켰어요.
아, 그럴까요? 네. 아, 진짜요? 아, 맞다. 저희 이따가 야외 촬영하는데 소품이 필요하거든요. 그걸 지금 제가 좀 사러 갔다 올게요.
아, 네.
아니 피디님 쉬세요. 저랑 개인이랑 둘이서 갔다 올게요.
아니, 무슨 소리야. 우리 피디님이랑 저랑 둘이 갔다 와요, 그럼.
네.
아니, 나랑 같이 가. 피디님 쉬라고 해.
지금 되게 힘들어 보여.
아니, 나 원래 항상 힘든 사람이라서 그래.
어떻게 같이 가.
가자.
아니 그러니까 원래 힘든 사람이면 싫어.
아, 나랑 같이 가자. 아니, 안 힘들어. 왜 이래? 아, 피디님 쉬시라고 해.
아니 안 쉬어. 아니.
아, 왜 나랑 같이 가자니까? 나랑 같이 쎄 가자. 피디님 쉬세요.
아 지금 많이 힘든가 봐.
안 힘들어, 안 힘들어.
앉아 있어. 아 쉬고 있어.
아니, 왜 나랑 같이 타고 가자니까?
아니 앉아. 알겠어.
아니, 피디님 쉬세요, 피디님 쉬세요.
아니 앉아.
아니, 왜 이래?
아 피디님. 아니 피디님.
개인님 같이 가요.
아 못 가.
아니, 왜, 나 잠깐만.
아.
왜 기다려? 안 치려고 해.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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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자. 야! 못생기네!
짜잔. 피디님 치킨 좋아하세요?
네. 아, 완전 좋아하죠.
역시 저도 치킨 완전 좋아하거든요. 이거 그때 더지랑 먹었는데 진짜 맛있어. 피디님 혹시 피자 치킨 하나 둘 셋 치킨!
치킨,
역시.
피자지.
짜장 짬뽕 하나 둘 셋 짬뽕!
짬뽕,
짜장.
이렇게 안 맞는다니까? 산 바다 하나 둘 셋 바다!
바다,
역시.
산이지.
후라이드 양념 하나 둘 셋 후라이드!
후라이드.
역시 후라이드 오히려 찍어 먹는 게 낫지.
아, 치킨은 양념 맛에 먹는
그쵸, 맞아요. 그게 제일 맛있.
그래서 제가 뭘 준비했냐?
거지.
피디님이 좋아하는 후라이드!
우와,
양념 없어?
센스쟁이, 센스쟁이죠?
완전.
찍어 먹는 양념 없어?
이거 피클이나 드세요.
양념.
이거 무나 드세요. 이거 소금이나 이거 찍어 먹어.
오늘 나한테 왜 이래, 근데 진짜? 오늘 좀 이상하지 않아요, 피디님?
하나도 안 이상한데? 근데 원래 열심히 많이 먹고 촬영을 해야지, 그지?
나한테 오늘 왜 이래?
네.
먹지 마까. 왜?
왜 그러냐, 너는. 애가.
뭐가?
피디님 먼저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개인님도 드세요.
아 뭐야?
오늘 뭐야?
치킨은 닭다리.
오늘 뭐야?
Cheers.
Cheers.
치킨은 닭다리지. 야!
개인이가 줬지요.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개인이가 나 줬지, 나 닭다리 줬지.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바삭바삭해.
나 준 적 없는데?
개인이가 나 줬지.
뭐야?
아, 덥다.
피디님
에어컨 좀 틀어주세요.
아, 지금 에어컨이 고장나서 네, 조금만 가면 금방이니까 좀만 기다려주세요.
그래, 야, 고장난 걸 어떻게 틀라 그러는 거니? 피디님 근데 더우시죠?
네, 아, 더운데?
조심하세요. 더우세요?
왜 이래 오늘? 이계인 씨.
어때요? 다 더죠?
너무 시원한데요?
말 걸지 마, 더워.
뭐 기분 안 좋은 일 있어?
네? 시원해요?
너무 시원해요. 네.
나나 좀 붙여봐.
집에 가서 김치전이나 부치셔.
갑자기 김치전이야. 왜 이래 오늘?
피디님 왜 이렇게 스무스해? 진짜 운전 잘한다. 알죠? 남자들 운전 잘하면 여자들 반하잖아요.
나도 운전 잘하는 거 알지? 나 짜 빵빵 드르드르드르드 알지?
뭔 소리야?
나 운전 잘하는 거.
오토바이니? 그리고 너 차도 없잖아. 무슨 운전을 잘해. 한 번 너 운전하는 거.
차 있는 거랑 운전이랑 뭔 상관이야.
아, 근데 진짜로 안정감이 느껴져요. 되게 편안해져.
지금 운전 얼마나 했다고 뭐 안정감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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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세상에.
아니 원래 이 정도는 남자들 보면 원래 호들갑이야.
와!
개인아.
와, 목살!
개인아, 원래 이 정도는 다 한다고.
와, 대박!
이건 기본적으로 남자들은
와, 한손, 와!
기본이야 이거는.
나 이거 실제로 볼 줄이야, 이거. 와! 와, 진짜 대박이다.
내리세요, 개인님.
와!
뭐야
진짜 매너남 진짜 미치겠다.
오늘 잠깐 왜 이래?
자, 지금 이제 카메라 세팅 거의 다 됐거든요. 자, 이제, 네, 이제 인트로 준비를 할게요.
세팅 다 됐어요? 오늘 그러면은 뭐 어떤 컨텐츠 촬영이 오프닝 뭐 말을 해줘야지 저희가 그거에 대한 멘트를 싹싹.
아, 일단 지금 너무 덥네요. 일단 제가 옷부터 벗고.
더우세요. 옷 좀 벗으세요. 옷 좀 벗고.
네.
이게, 왜
아까부터 벗으면 내가 아까부터 벗으라고 했는데 왜 안 벗다가 지금
아, 너무 더운데?
이렇게 안 벗고 계셨던 거예요?
왜 안 벗고 있는 거야? 잠깐 뭐야 이거?
아, 너무 더운데?
덥다, 덥다.
커플티야?
아, 오늘의 컨텐츠는 안녕하세요. 저희는 급식커플의 웅게웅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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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더지 질투 작전 성공!
웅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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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게. 아 뭐야? 아 잠깐만.
아주 쉽게 성공!
아 진짜.
웅게웅게 웅게웅게 웅게웅게
아 잠깐만.
웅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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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게.
아 어쩐지 진짜.
질투쟁이래 질투
어.
아, 뭐야? 아, 나 진짜 아까부터 좀 이상하더라.
질투쟁이래. 하나 둘 셋. 웅게웅게 웅게웅게 웅게웅게.
웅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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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게.
티셔츠 벗어야. 피디님 티셔츠 빨리 벗어. 이거 내 건 거 알죠 지금? 티셔츠 빨리, 빨리 벗어. 빨리.
네, 우리 다음 촬영 갑시다. 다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자.